여호와께서 백성을 사랑하시나니 모든 성도가 그의 수중에 있으며 주의 발 아래에 앉아서 주의 말씀을 받는도다. 아멘. 앉아서 듣는 하나님 말씀. 하나님 말씀은 앉아서 들어야 제맛이죠. 꼭 앉아서 들어야 은혜가 됩니다. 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19장 14절 말씀입니다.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린아이들을 용납하고 내게 오는 것을 금하지 말라. 천국이 이런 사람의 것이니라 하시고. 승패가 없는 어린아이들의 하나님 나라. 다들 한 번쯤은 경험해 보셨을 것입니다. 대한민국과 다른 나라의 축구 경기를 보며 응원했던 기억. 아마도 우리 어른들은 패배의 순간에 에이 괜히 봤어. 그럴 줄 알았다. 에휴 졌네 졌어. 이렇게 말할 테지만 어린아이들에게는 승패와는 상관없이 그냥 아빠 엄마와 함께 축구를 응원하고 치킨을 먹는 그 순간이 즐거웠을 것입니다. 하나님 나라도 이와 같습니다. 하나님 나라는 이기는 자도 없고 지는 자도 없는 그런 나라입니다. 하나님 아버지와 함께 그 나라에서 즐거워하는 것입니다. 그러기에 천국은 어린아이와 같아야 한다고 말하는 것이 아닐까요? 여러분, 하나님은 일본의 하나님은 아니신가요? 다른 나라의 하나님은 아니신가요? 대한민국의 하나님만 되시는 건 아니잖아요. 그냥 그 순간을 즐기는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이 우리 안에 다시 피어나길 소망합니다. 오직 어린아이와 같이 하나님의 나라를 받들었던 예수님과 같은 삶을 살아가길 소원합니다.